여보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엘에스, 엘에스 네트워크.
네, 어떤 종목인가요? 엘에스. 네.
LS네트웍스.
네, 그리고 매수가하고 비중은요?
네, 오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
오천이백 원에 십 퍼센트 매수하셨군요.
네네.
음, 이 종목은 왜 사신 거예요?
물어보면 곤란하고 뭐라고 답변을 못하겠는데요.
음, 누가, 누가 사라 그랬어요?
아니, 제가 보고 선택했어요.
음, 그래요.
네.
지금 어때요? 좀 불안한 마음은 좀 있지 않나요? 어, 없어요? 그런 마음은? 뭔가 좀 불안, 그죠?
있지요.
많이 불안하죠.
예, 예.
그 매수할 때도 약간 불안하지 않았어요? 그쵸?
그거는 몰, 몰랐고, 아무튼 얼마 정도 반등하면은 매도할 건지, 그것만,
음, 네. 어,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예.
왜냐면 지금 이 LS네트웍스가 이차전지 쪽에 새로운 뭐 어떤 그 신선한 테마로 한번 딱 올라갔던 거거든요. 근데 요즘에 이차전지도 빠지고 있죠.
네, 네. 빠지고 있, 어, 이차 전지에 속합니까?
그쵸? 음, 음, 이차전지 테마 쪽 때문에 반등 나온 거거든요.
네.
음, 지금 그러면 단순하게 그냥 주가가 막 올라오고 내려가고 이제 약간 시세가 빨라 보이니까 사신 거예요?
네네. 아이고, 모르겠어요.
어.
<laughs> 그냥.
아, 진짜.
음, 다 방송 듣고 또 참고하고 샀는데, 예, 아무튼 간에, 예, 예.
어, 음, 그래요. 네. 일단은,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쨌든 지금 이제 이거는 이미 엎질러진 거예요.
예.
엎질러, 엎, 이제 그죠?
네, 그, 네, 그러죠.
이미 내가 산 거고. 근데 이게 만약에 저는 이 종목을, 이 종목이 만약에 올라와서, 어, 손실 없이 빠져나온다. 아니면 또 수익을 내고 나온다. 라고 하면 저는 그 다음이 문제라고 생각해요. 이건 지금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 그 다음에도 또 할 거예요, 아마. 왜냐면 이걸로 만약에 수익을 내고 나온다면, 그러면 그때는 정말 크게 한번 당할 수도 있어요. 지금은 비중은 십 퍼센트지만 이걸로 만약에 수익을, 수익이 내고 나, 수익을 내고 나왔다?
예, 예.
그럼 비중은 더 들어갈 거예요, 아마. 더 커질 겁니다.
아니, 그거는 이제 차후 문제고, 아무튼 간에, 예,
어. 음. 그 차후의 문제죠. 근데, 어, 이거는 제가 이제 차후의 문제긴 하지만 지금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어쨌든.
네, 네, 이제 행여 실수할까 싶어서, 예, 예.
여한테, 저한테 문제 드린, 어, 본 거니까. 엘에스 네트웍스는 그냥 차트로만 대응을 하시면 돼요.
예,
사천 원 밑으로 빠지면 이건 팔아야, 어, 팔아야 되고요. 사천 원 밑으로 빠지지 않고 반등 나오면 오천 원, 오천 원 부근, 음, 거기서 그냥 파시면 돼요. 이거는 올라온다 떨어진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당장. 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이거는 뭐 기업의 어떤 것 때문에 올라가고 떨어지고의 그런 문제가 아닌 거예요.
예.
이 종목은. 그러니까 내, 어, 이 종목은 그냥 어찌 보면은 주식을 굉장히 오랫동안 내가 단타를 이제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도 수익 내기가 어려운 종목이에요. 어려운 종목에 속한 겁니다. 근데 이제 매매를 하신 분들은 당연히 어려울 수밖에 없죠. 이 종목은 그래서 사천 원 손절가 잡고요. 오천 원 반등 시 정리 의견 드릴게요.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